안녕하세요, 브룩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세안 후에 보습제 열심히 발랐는데 몇 시간 지나고 나면 또 당기고 각질이 올라오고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싶은 바로 그 순간. 저도 예전엔 보습제를 뭐로 바르는지가 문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바르냐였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하고 있고 또 정말로 효과도 본 보습제 바르는 6가지 찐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언제 바르는 게 제일 중요한지, 또 순서는 어떻게 해야 흡수가 잘 되고 제품은 하나만 써도 되는지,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바르는 방식까지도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아, 나 이제 보습제 제대로 바르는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보습은 무조건 타이밍 싸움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샤워하고 세안하고 나서 수건으로 뽀송하게 닦고 거울 한번 보시고 천천히 화장대 앞에 가서 바르죠. 또는 머리를 먼저 말리고 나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 사이에 우리 피부 속 수분은 이미 증발 중이랍니다. 저는 그래서 욕실에 아예 보습제 하나를 두고 쓴답니다. 세안 후에 수건으로 물기만 살짝 톡 닦아주고 3초 안에 발라줘요. 진심으로. <laughs> 이건 정말 많은 피부과 선생님들도 다 인정하는 꿀팁이랍니다. 다음으로는 어떤 걸 먼저 발라줘야 해요 순서에 관한 건데요. 묽은 것부터 꾸덕한 제형으로 가줘야 한답니다. 보습제 순서 헷갈리시는 분들 정말 많죠. 이거 먼저 바르지? 아니야, 이거인가? 지금부터 외우세요, 여러분. 물, 오일, 묽은, 꾸덕함. 요즘 워낙 좋은 브랜드에 가성비 좋은 제품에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 세상이잖아요. 다 바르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안 돼요. 절대 안 돼. <laughs> 보습제는 많다고 좋은 게 절대 아니에요. 제품이 많아질수록 성분도 많아지는 거고 피부는 오히려 자극받고 트러블 생길 확률만 더 높이는 거랍니다. 보습제를 바를 때 손바닥에 비비고 바르시나요? 그럼 이 좋은 성분의 절반은 손바닥에 먹고 있는 거랍니다. <laughs> 손끝에 소량을 짜서 이마, 볼, 턱에도 코에도 살짝, 그리고 손끝 부분으로 부드럽게 펴발라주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문지르거나 두드리거나 얼른 바른다고 문지르거나 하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답니다. 자극이 덜하게 부드럽게 한 겹 발라주는 게 제일 좋아요. 저같이 건성인 피부들은 한 겹보다는 살짝 한 번 더 레이어링 하면 더 좋고요.
많이 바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좀 더 저기 좀 더 덧바르고 그러면 오히려 겉돌게 되고 밀리고 또 화장도 들뜨고 난리가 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허락해 준다면 한 제품 바른 후 3분 정도 기다려줬다가 흡수되도록 잠깐 두고 그 다음 단계 보습제를 바르고 마무리 해주는 거랍니다. 피부가 당기고 각질이 올라왔을 때 아, 나 아침에 보습제 발랐는데 왜 이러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다시 발라주세요. 겨울에 저는 두세 시간 간격으로 바를 때도 많아요. 여름에는 에어컨 켠 실내에서는 그냥 건조해질 것 같다 싶으면 한 번 더 발라주고 또 선크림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여기서 저는 밖에 나가서 이렇게 크림 제형보다는 스틱 밤 형태가 편하더라고요. 요즘에 워낙 멀티밤 좋은 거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외출하실 때 멀티밤 항상 파우치에 챙겨두고 건조함 느낄 때마다 수실로 발라주고 마무리는 선크림 잊지 마시고요. 특히 건성인 분들은 이 보습제를 틈틈이 덧발라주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된답니다. 앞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나 저희 아이들이나 아토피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잖아요. 그때 아토피를 거의 이겨낼 수 있었던 것도 이 수시로 덧발라주는 보습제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몸도 건조하시다 하시면 외부에 나가서 많이 가려운 부위 위주로 한번 덧발라주면 확실히 보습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무리로 우리 정리해 볼게요. 샤워 후 3초 안에 제품을 바로 발라줍니다. 묽은 제형부터 꾸덕한 제형 순서대로 가고요. 여러 개보다는 메인을 두세 가지로 두면 좋아요. 그 사이에 제가 이전부터 영상에서 강조하고 있는 비타민C와 나이아신아마이드 정도 추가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메인 제품을 두 개, 세 개 두라는 건 에센스를 바르고 또 앰플을 바른다든지 수분크림을 바르고 또 좀 더 오일리한 크림을 발라주든지 이렇게 같은 제품을 두 번씩 사용하지 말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분크림을 잘 발랐는데 건조함이 잡히지 않아요, 속건조가 너무 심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제품 키엘 수분크림을 적극 강추드립니다. 키엘 수분크림은 건성 피부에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스쿠알란, 빙하당 단백질, 글리세린 성분이 피부 깊숙이 수분을 끌어당기고 겉에는 얇은 보습막을 씌워줘서 24시간 촉촉함이 유지되거든요. 특히나 이 각질 때문에 화장이 잘 안 먹던 분들도 훨씬 매끈하게 피부결이 표현되는 걸 느끼실 거랍니다. 꾸덕하지 않고 그렇다고 묽지도 않은 딱 좋은 제형이어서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발라도 부담이 없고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리지가 않아요. 아, 나도 키엘 수분크림 꼭 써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요. 아직 크림 유목민 단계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강추드립니다. 제가 쿠팡에서도 가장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써보시고 효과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습 여러분 알고 나면 절대 어렵지 않아요. 심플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요 3박자만 지켜준다면 조금 더 보습이 꽉 찬 피부로 만들 수 있으세요. 제가 산 증인이니까요. 알려드린 노하우대로 한번 꼭 여러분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속 있는 꿀팁으로 또 돌아올게요. 하루 10분 브룩의 심플 관리와 함께 더 예뻐지는 내일 나를 만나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해서 제가 크림을 어떻게 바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아실 것 같지만 이렇게 탁탁탁탁 바르거나 막 두들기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하는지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양옆으로 살살 원을 그리듯이 최대한 자극이 덜하게 발라줘요. 이마까지 이렇게 원을 돌리듯이 저 같은 경우는 발라주고 있고, 한 번씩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팔자주름도 한 번 더 펴주고, 목주름도 방지를 위해서 아래에서 위로 팔자주름 펴주고 눈가 한번 올려주고 최대한 자극을 덜하게 발라주고 있거든요. 이런 일상 속 습관 하나가 달라지는 나의 피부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건성 피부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이 흡수를 더 시켜주는데 최대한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어요.